배우 김규리가 10년 공백기를 언급했다. 14일 밤 방송이 된 MBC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서 박중훈, 허재, 김규리, 노브레인 이성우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김규리는 일을 하다 보니 위기가 한 번씩 온다. 10년 동안 일을 하면서 모두가 알다시피 큰 위기가 왔었다고 말했다. 김규리는 과거 광우병 발언 이후 블랙리스트 명단에 오른 바 있다. 김규리는 작년 같은 경우 일이 정말 안 들어오더라. 너무 일이 안 들어와서 이런 때는 쿨하게 그만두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싶더라라고 털어놨다. 한편 과거 JTBC 뉴스룸은 MB정부 국정원도 문화계 블랙리스트 작성 82명 대상이라는 제목으로 문화계 블랙리스트 의혹에 대해 보도했다. 방송을 통해 국가정보원의 적폐청산 태스크포스가 찾아낸 문화계 블랙리스트 문건이 공개됐다. 해당 문건에는 김규리의 개명 전 본명인 김민선이 쓰여 있었다. MB정부 문화, 예술계 블랙리스트 명단에는 참여정부 문화관광부 장관을 지낸 배우 김명곤 씨와 탁현민 현 청와대 행정관, 민중미술화가 신학철 씨가 포함돼 있다. 배우 중에선 권해효, 문소리, 이준기, 유준상, 김가연 씨가 블랙리스트에 올랐고 방송인 중에선 노정열, 박미선, 배칠수, 황현희, 오종록 씨가 포함됐다. 가요계는 안치환, 윤민석, 양희은, 이하늘, 이수씨다. 김규리는 해당 장면을 캡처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게재했다. 이어 이 몇 자에 나의 꽃다운 30대가 훌쩍 가버렸네. 10년이란 소중한 시간이라고 전했다. 이어 내가 그동안 낸 소중한 세금들이 나를 죽이는 데 사용되었다니라고 덧붙였다. 배우 김규리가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네티즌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14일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는 경력자 우대 특집으로 경력 34년 차 충무로 대표 배우 박중훈, 농구 대통령에서 예능 신생아가 된 허재, 투머치 열정을 자랑하는 김규리, 1세대 조선 펑크 개척자 이성우가 출연해 입담을 자랑했다. 어느덧 22년 차 중견 배우가 된 김규리는 연기를 그만둘 뻔한 사연을 고백했다. 김규리는 하나의 일을 오래 하다 보니 위기가 한 번씩 온다고 입을 열었다. 그러면서 모두 아시겠지만 큰 위기가 와서 10년 공백이 있었다고 했다. 김규리는 이어 작년에는 일이 정말 안 들어오더라. 너무 안 들어와서 그냥 쿨하게 그만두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싶었다고 덧붙였다. 앞서 김규리는 광우병 발언으로 구설수에 오른 바 있다. 김규리는 이어 작년에는 일이 정말 안 들어오더라. 너무 안 들어와서 그냥 쿨하게 그만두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싶었다고 덧붙였다. 열정 too much 했던 신인 시절을 회상하며 첫 촬영과 마지막 촬영은 신인의 몫이었다. 한두 시간 밖에 눈을 못 붙이던 시기였는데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붓는 스타일이어서 잠을 잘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밤을 새웠던 적이 많았다. 그렇게 2년 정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 몸에 무리가 오더라고 전했다. 뭐든 열심히 했던 김규리였지만 배우 생활을 그만둘까 하고 생각했던 순간도 있었다. 김규리는 삶의 위기가 한 번씩 오게 되는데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 있었고 작년부터는 일이 더 안 들어오더라며 영화 미인도를 찍을 때 한국화를 배웠었는데 이걸로 더 열심히 해서 두 번째 직업으로 갖고 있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밝혔다. 그녀는 요즘은 일을 할 수 있어서 좋다. 너무 다행히 작품이 들어왔고 라디오를 하게 돼서 행복하다고 감사함을 표했다. 뛰어난 춤 실력으로도 유명한 김규리는 새로운 MC로 합류한 안영미를 축하하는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다. 그녀는 셀럽5를 완벽 재현해 스튜디오를 열광케 했다. 예상치 못한 축하 무대에 안영미 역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김규리는 하나의 일을 오래 하다 보니 위기가 한 번씩 온다고 입을 열었다. 그러면서 모두 아시겠지만 큰 위기가 와서 10년 공백이 있었다고 했다. 앞서 김규리는 광우병 발언으로 구설수에 오른 바 있다. 김규리는 이 사건에 대해 2017년 9월 23일 방송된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김미화와 블랙리스트에 대해 인터뷰했다. 김규리는 이날 이글 때문에 있었던 일을 단 한 번도 인터뷰한 적이 없다. 청산가리를 먹겠다고 했다고 한다. 그게 10년이다. 그걸로 댓글을 이라며 눈물을 보였다. 김규리는 2008년 이명박 정부 당시 미국산 소고기 수입과 관련해 당시 미국산 소고기 수입에 대해 반대하는 글을 올렸고 광우병에 감염된 쇠고기를 먹느니 청산가리를 먹겠다는 글을 올려 논란을 일으킨 바 있다. 2008년 여름 미국산 쇠고기 수입에 대한 졸속 협상과 광우병에 대한 우려로 촛불 집회가 벌어졌다. 당시 김규리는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이명박 대통령을 비판했다. 그러나 1044자의 글에서 사람들이 기억하는 건 청산가리뿐이었다. 김규리는 청산가리 하나만 남게 해서 글 전체를 왜곡했던 누군가가 있을 거다. 그 누군가가 10년 동안 가만히 있지 않고 내 3, 4일 사이에서 계속 나를 왜곡했다. 너 아직도 안 죽었니? 죽어 죽어 하니까 시도를 했다고 털어놨다.
전체의 맥락 대신 단어를 문제에 삼고 악플을 다는 사람들 때문에 자살을 기도하기도 했다고. 그 이후로 각종 보수단체에서 표적이 되어 시비가 붙기도 했다. 특히 청산가리 관련 글로 인해 미국산 쇠고기 수입업자들의 소송에 시달렸다. 소송에서는 승소했으나 이후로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김규리는 각종 불이익을 당했다. 김규리는 지난 17일 오후 서울 광진구 롯데시네마 건대 입구에서 열린 영화 화장 언론시사 후 열린 미디어데이에서 극중 노출 장면에 대해 부담이 있었다고 말했다. 화장은 죽어가는 아내와 젊은 여자 사이에 놓인 한 남자의 이야기다. 극중 오상무 안성기를 사로잡은 추은주 역을 맡은 김규리는 고혹적인 아름다움을 마음껏 발산한다. 특히 오상무의 상상신에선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채 등장한다. 김규리는 이에 대해 이불이라도 덮으면 안 되겠느냐고 물어보기도 했다면서 하지만 시나리오상 그게 맞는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노출신 외에도 등장 내내 몸매를 드러내는 타이트한 의상을 소화하는 것에 대해 의도적으로 몸매를 강조했다며 조명 등을 이용해 볼륨감을 표현했다고 말했다. 김규리는 영화 하류 인생을 통해 임권택 감독과 처음으로 호흡을 맞췄다. 당시 김규리에 대한 임권택 감독의 인상은 여성스러운 배우였다. 이를 깬 것이 지난 2013년 열린 제18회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이었다. 당시 김규리는 오프닝 무대에 올라 스포츠 댄스를 선보였다. 임권택 감독은 김규리라는 것을 모르고 공연을 봤는데 성적인 매력도 있다는 것을 느꼈다. 원작 속 캐릭터와 잘 융합될 거란 생각이 들었다면서 이것이 김규리를 화장에 캐스팅한 이유라고 밝혔다. 화장은 2004년 제28회 이상문학상 대상을 수상한 김훈 작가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했다. 내달 9일 개봉. 청소년 관람 불가.